신차급에 버금가는 차들은 굉장히 빠르게 판매가 또 되고 있는데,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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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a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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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ou got a mind, but even that could change. You could flip the gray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put them on display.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feeling no more pain. Never slow yourself down, you can do some more. Push past all the pain and you'll find a door. Open it up and finally explore everything that you thought you could never do before. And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바이크 2021년 BMW S1000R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는 바이크고, 불과 신형으로 교체돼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제가 알기로 2020년인가 21년에 처음 이 모델이 출시가 됐는데, S1000RR이 2010년도에 처음 출시가 되면서 S1000RR 베이스로 네이키드로 만든 모델이 싱글 R이었어요. 그래서 싱글 R이 그때부터 인기가 쫙 이렇게 올라가다가 2020년에 S1000RR이 새로운 모델로 나오면서 S1000RR, S1000R, S1000XR 세 가지 모델이 바로 이렇게 full change가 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요번에 새로 나온 이제 신차의 바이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의 최신식 바이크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주행거리가 1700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아서 완전히 신차급의 바이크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차량을 신차를 구입을 해서 튜닝도 제법 잘 해놨고요. 그 다음에 주행거리도 짧다 보니까 바이크를 S1000R 신형을 구매를 하려고 하시는 라이더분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바이크가 아닌가라고 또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요즘 신차를 뭐 구매를 하고 싶더라도 차가 없어서 구매를 못 하시는 라이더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신차급 중고 바이크들이 굉장히 빠르게 판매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차량들은 신차값보다도 더 비싸게 피가 붙어서 판매가 된다라는 이런 말도 있는데, 지금의 자동차 같은 경우는 반도체 이슈 때문에 차량이 출고가 굉장히 늦어지고 있어서 뭐 10,000km, 20,000km, 30,000km 탄 차들도 신차값보다 더욱더 비싸게 팔리는 그러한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의 바이크들도 내가 원하는 시기에 구매를 잘 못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굉장히 높은 바이크들도 굉장히 잘 팔리고 있고, 신차급에 버금가는 차들은 굉장히 빠르게 판매가 또 되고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주 적당한 금액에 판매를 할 예정이다 보니까 S1000R 신형을 보고 계시는 라이더분들이라면 이 영상 잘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어떠한 튜닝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떼르미뇨니 슬립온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어서요. 좀 심심한 배기 사운드를 조금 더 파워풀한 배기 사운드로 바꿔주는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램 마운트에서 나오는 핸드폰 거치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USB 충전 포트가 이 핸들 아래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배틀 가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길레스툴링에서 나오는 프론트 포크 슬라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리어 스윙암 슬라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고, 스탠드를 세울 수 있는 페독 스탠드 어댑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GBRacing에서 나오는 엔진 슬라이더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예전에 구형보다 신형으로 바뀌면서 피스가 한 조각이 더 늘어났다 보니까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이 엔진 슬라이더도 50얼마대가 됐는데 이 비싼 엔진 슬라이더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노브에서 나오는 블랙박스 2채널 블랙박스가 프론트 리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진짜 바이크를 사서 제일 필요한 게 뭐 핸드폰 거치대, 충전기, 블랙박스 요 정도는 제일 필요하고요. 주행하면서 그 다음에 내 바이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포크 슬라이더나 스윙암 슬라이더도 중요하고, 머플러까지 튜닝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진짜 바이크를 구매를 하셔갖고 뭐 크게 돈 들일 거 없이 탈 수 있는 장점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BMW 같은 경우 요즘 신차 출고를 하면은 Warranty가 3년 보증이 되기 때문에 이 차량 2021년이다 보니까 22년, 23년, 24년에 warranty가 종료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아직 warranty도 굉장히 많이 남았고 신차 대비 생각을 했을 때 튜닝 금액이라 계산을 해보신다라고 하시면 충분히 매력적인 바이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떼르미뇨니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떼르미뇨니 머플러가 쇼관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S1000 S 시리즈에는 밑에 도식통이 큰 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소리를 많이 잡아먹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쇼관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슬립온 머플러인데도 불구하고 배기 사운드가 조금 파워풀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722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722km를 주행을 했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결점의 차량이에요. 무사고, 무쿵, 전혀 결점이 없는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신차급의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 싱글 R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199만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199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본인의 바이크를 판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상 2021년 BMW S1000R 네이키드 싱글 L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